자, 누구나 할 수 있다. 안녕하세요, 지기입니다. 오늘은 운동 컨텐츠 지금 다 잡아놨는데 다 취소됐습니다. 그래서 먹으려고요, 그냥. 또 라면, 저희가 또 라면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강호동님이 했던 라끼남을 좀 패러디해서 라끼지기로 한번 제가 컨텐츠를 짜보는데, 저 보입니까? 보입니까? 어, 예. 버스가 지나네. 인천 종합어시장 연안부두, 인천하면 연안부두 되겠습니다. 오늘 연안부두, 인천에서 가장 맛있는 라면 끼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재료 막 산다. Let's go. 가자. 어, 자, 지금 왔는데 세아도 왔습니다. 세아도. 세아, 아빠가 가장 맛있는 라면 끓여줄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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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단 가자 가자. 야, 장난 아니다. 자, 이게 바로 연안부두입니다. 여기 연안부두. 야, 세아야 빨리. 야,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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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제 꽃게 꽃게 없어? 우와. 무서워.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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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꽃게 도망가 도망가. 네, 네, 네. 어, 저 이거 뭐, 뭐 넣어야 되지? 뭐 넣을까? 라면이. 전복 일단 이거 만 원어치 주시고요. 바지락 오천 원어치. 아, 바지락 말고 가리비를 큰 거 만 원어치만 주세요. 바지락 말고. 어, 지금 막 삽니다. 여러분들 지금 낙지 얼마예요?
국산 낙지인데요. 두 마리 만 원이에요.
두 마리 주세요. 이 큰 건 얼마예요?
한 마리 사천 원인데.
한 마리.
하나만 줄까?
한 마리 주세요. 야, 이거 완전 장난 아니다. 이거 다 라면에 넣으려고요.
아, 그래? 그럼 그릇이 커야겠네. 라면 그릇이.
네네. 이렇게 넣는, 넣고 라면 끓이면 맛있겠죠?
엄청 맛있지.
그쵸. 엄청 맛있다. 아, 역시, 역시 이모님 엄청 맛있다고. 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 우리 지금 라면 끓이는 컨텐츠 중이야. 연안부두 오면은 붕어빵 네 개 천 원. 세아 줘요? 그럼 애교 한번 엄마한테 보여주세요. <laughs> 알았어.
그냥 갈치인데, 갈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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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 지금 목적은 붕어빵이 아닙니다. 우리의 목적은 라면입니다. 라면. 라끼지기. 해물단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뭐지?
가리비.
이 낙지, 낙지 살아있네. 와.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혹시 피디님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닦으면 되지 않을까?
근데 이거 요 꽃게랑 새우는 저희 집에 있어가지고 갖고 왔는데, 칼 가위로 해야 되나요? 저, 저 엄마, 엄마 가위? <laughs> 도와줘요. <laughs> 나 잘 못해. 와. 야. 와우, 드디어 이제 라끼지기 일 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해산물 다 손질했거든요. 보이시나요? 뭐 먼저 넣나요?
어, 일단은 해산물 먼저 넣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낙지가 자꾸 살아서 움직이고 있어. 낙지가 살아서 움직이고 있어서. 어우, 문어가 다 물어. 물이 너무 적은 것 같지 않아요? 자, 물 추가! 투하 투하. 오늘 안에 이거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거 이거 해산물만 넣는데도 꽉 차는데요?
조개찜이 되겠는데?
라면이 들어갈 자리가 없는데요?
난감하네.
스프 스프. 아, 그리고 라면. 라면은 제가 또 준비한 게
어, 오징어 짬뽕, 그리고 해물 짬뽕, 그리고 해물 안성 짬뽕, 뭐든지 다 해물.
해물로 다 끝나는 걸로 가져왔습니다. 틀렸어. 자, 뭔가 뭔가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 네. 어여, 어여, 음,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세아야.
어, 어어어, 이거는 안 괜찮은데. 어, 자, 이거 치우고. 어, 어, 이거 이거 좀 치우자. 자, 라끼지기, 라끼. 과연 일 화 만에 폐지가 될 것인지, 아니면은 이어서 갈 것인지. 일단은 저희가 이게 좀 걸릴 것 같으니까 한번 잘랐다 갈게요. 이제 너무 안 익어가지고 일단 대충 끓여왔거든요. 아, 세아야, 근데 너 저, 저쪽 가라니까 왜 자꾸 여기서 굳이 제 옆에 있겠다고. 야, 일단은 드디어 라면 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 네.
야, 근데 국물, 저, 국물 잠깐. 와, <laughs> 야, 진짜 맛있어.
음, 해물탕.
근데 여러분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왜냐? 아직 문어가 살아, 문, 살아있는 낙지가 있거든요. 살아있는 낙지까지 놓으면은 게임 끝. 어, 어, 나, 나 이거 못 만져, 이런 거. 어, 나, 나, 어, 어. 우와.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다, 다, 더, 다. 우와. 우와, 오, 오, 야, 나, 낙지 살아있어. 얘네 막 나와. 나와. 야, 얘네 어떡해. 야, 저 다 됐어, 다 됐어. 이거 파 넣을까요? 파?
네.
파, 파, 파.
근데
파까지. 와우.
또 어.
얘네 왜 아, 여기 있는 거야 도대체. 와, 미쳤다. 야, 이건 진짜 미친네.
이게 얼마짜리예요?
이거 거의 한 오만 원, 오만 원, 육만 원짜리 라면일걸요?
내가 국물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와. 국물 먼저 먹어볼게요. 아, 아, 김치, 김치, 김치.
김치랑 드세요, 저기 지기님 옆에 있어요.
이제 뭐 이렇게 된 거 막, 막 먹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
파김치랑 조개.
어, 나 이거 더 떨려. 자, 면 먼저. 아, 진짜 미쳤다.
국물 먼저.
음. 음. 아, 아, 나 이거 전복. 전복도 있어, 전복도. 미쳤다, 진짜. 아니, 너는 왜 여기 계속 여기 있는 거니? 야, 아빠가 가장 맛있는 라면 끓여줄게.
음.
어때요, 지기님?
아, 진짜 맛있다. 아, 와, 이거 얼마짜리 라면이야 진짜. 미쳤다.
음, 맛있어.
진짜 맛있다, 근데.
와, 이건 뭐야? <gasps> 이거 뭐야, 먹어도 돼?
키조개,
와, 새야, 새야, 너 왜 여기 있는 거야? 야, 장난이다. 나 조, 조개에다가 한번은, 제가 조개에다 한번 싸 먹어보겠습니다. 조개에다가 면을 싸가지고.
음, 벌써
음,
더 드릴게.
관자.
더 줄게, 금방.
관자 엄청 쫄깃쫄깃해. 와, 꽃게 그, 거기 껍질에다가 라면을,
라면 더 넣어야겠다, 그치?
어, 라면, 라면 리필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세 봉으로 안 돼요. 와, 나는 이 관자, 관자에다가, 이 관자에다가 라면 싸 먹으니까, 면 싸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엄청 쫄깃하니까. 이렇게 해서 관자에다가, 음.
그치.
진짜 이거는 인천에서 제일 맛있는 라면. 살면서 먹는 라면 중에 제일 맛있어. 물 먹을 거야? 어, 너 물 먹으러 왔어? 자, 여기. 음, 이거 봐. 아, 저쪽 가서 놀라고 하니까 또 앞에 앞에 있겠다고. 와, 이거 진짜.
물 더 필요해요?
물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요?
뜨거운 물 들까요?
네, 좀
내, 아니, 거, 거기 있어. 내가 갖고 갈게.
이게 해산물이 진짜 많아가지고. 음, 와, 근데 진짜 미쳤다.
새우도 있어요, 지기님.
새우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새우탕. 이게 진짜 <laughs> 그 새우탕 있잖아요. 제가 새우탕 좋아하거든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애기 그런 거 먹으면 안 된다고.
일단 머리 빼고, 머리 빼고. 됐어, 됐어, 됐어. 아, 물, 물 마셔. 아, 진짜. 어떠세요, 맛이? 한번 한 명씩 이제 맛 평가를 한번 해주시고.
어, 국물이 일단 되게 시원해요.
국물 너무 시원해. 저는 국물 안 먹거든요. 제가 국물 안 먹는데 아, 이거는 그냥 진짜 딱 이런 말 하면 될지 모르겠지만 그냥 소주를 부는 맛? 근데 저는 이, 이 키조개랑 이렇게 해가지고 싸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라면.
문어다리랑 해가지고, 아, 낙지입니까? 낙지, 낙지다리랑. 아,
전복도 하나 먹어도
저는 원래 국물 안 먹는데 국물을 부는 맛. 아, 야, 이거 국물 진짜 안 먹는데 원래.
라면이라는 맛이 하나, 아니 라면이라는 게 하나도 느껴지지가 않고 너무 맛있네.
아,
이 해물라면을 넣은 게 신의 한 수다. 그냥 라면 넣었으면 이 시원한 맛이 더 안 났을 것 같아.
맞아. 그 해물에다가 해물라면까지. 그냥 이거 해물 파티, 해물 파티입니다 지금.
열불나게 하고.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이렇게 하면 라면 한 열다섯 번 먹어야 돼. 한 몇 명이 와가지고 단체로 와서 계속 계속 라면이 더 진국이 돼.
안 질린다, 이거.
음, 인천에서 제일 맛있는 라면. 다음번엔 또 뭐하지?
댓글로 지역의 유명한 라면이나 끓여 먹는 방식이 있으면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
음, 음, 예. 이거 이런 거 넣어서 라면 끓여봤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소리 지를 겁니다. 음.